그 오리진, 콜라맨은 잠시만 더 내게 맡겨두겠다.
정말이야? 그래도 괜찮아?
미리 말해두는데 난 내 마음에 진 것뿐이니까 착각하지 마라. 절대로 내게 진 게 아니야.
어, 이대로 돌아가려고? 그럼 가기 전에 캡에 사인 좀 해주고 가면 안 돼?
김윤! 너와 한 배틀은 그 어떤 것보다도 짜릿했어. 다음엔 나도 절대로 안 질 거야.
다음엔 반드시 오리진을 받아가겠다.
어, 방금 다음이라고 했다. 좋아, 꼭 다시 붙자.
오늘따라 엄청 기분 좋아 보이네.
당연하지. 무려 사연발을 직접 봤잖아. 장전 성능과 연사 성능을 조금만 더 높이면 얼른 연구실로 가서 전부 시험해보고 싶어. 안녕, 난 이만 간다.
음.
어, 시연아, 왜 그래?
방금 외부로 다음 보틀 배틀 날짜가 발표됐어. 이번엔 삼 인 일 조의 팀전으로 치러진대. 게다가 걸려있는 상금도 세 배야.
잘됐다. 그럼 조만간 김희원과 다시 배틀을 할 수 있겠는데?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짜릿한데?
비엠에이가 공인하는 보틀 배틀러 랭킹. 보틀 배틀러들은 노멀 랭크부터 시작해서 브론즈 랭크에서 실버, 골드 랭크를 거친다. 그리고 상위 십 위의 보틀스타와 그 위에 삼 대 투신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면 보틀킹의 왕좌에 도전한다. 미래의 왕좌는 누구의 것이 될 것인가?
곧 오늘의 보틀 로얄이 시작됩니다. 이번엔 삼 인 일 조로 경쟁하는 팀전입니다. 주목할 선수는 지난번에 충격적인 복귀를 한 청룡의 연사 프린스 김희원 선수! Teammate는 외로운 늑대인 고명인 선수, 그리고 주목받는 루키 최탄 선수입니다. 네, 아주 이색적인 조합이네요. 그런데 어째 한 팀이라고 보기엔 세 선수가 모두 따로 노는 분위기인데요.
어, 에, 어쩌다가 팀이 이렇게 됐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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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팀을 짜야 나갈 수 있을 텐데 세 명을 모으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
정말 미안하지만 난 안 돼.
미안해. 그날은 조금 곤란해서. 그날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시합에 안 나갈 거야.
미안하지만 그날은 나도 다른 볼일이 있어. 아, 그건 그렇고 받아, 네 도시락이야.
아, 진짜? 잘 먹을게. 아, 잠깐! 이러다 팀원이 없어서 배틀에 못 나가겠는데? 어쩌지? 팀전이라 상금도 평소에 세 배나 주던데.
혹시 teammate를 찾고 있나?
어? 어?
음. 음. 뭐 괜찮겠지? 아무튼 난 이번 시합에 꼭 이겨서 수리비를 벌어야 돼!
이번 시합은 보틀 로얄 팀전입니다. 각자가 번 포인트는 개인적으로 쌓이지만 팀의 합계 포인트가 마지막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저 사람은 김호관이잖아. 김희호 선수의 아버지 맞지? 그래 맞아. 선대 보틀킹이야. 복귀한다는 소문이 정말이었나? 어?
어머니! 원정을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는데 대체 왜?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다른 가족은 아무도 눈치를 못 챘단 말이에요? 그 모든 건 날 보틀킹으로 만들기 위해서였다고 당신은 분명히 그렇게 말하겠지. 팀 배틀? 그것도 최탄과 한 팀이 돼서? 무슨 속셈이지?
이것도 임무야. 콜라맨의 전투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라더군.
그건 오리진이야.
난 뭐든 상관없어. 신경 쓰이지. 그 오리진도, 또 그 오리진의 소유자도. 나도 그 녀석이 신경 쓰여. 끝내지 못한 일이 남았거든.
이야!
이번에 출전한 선수들 중에 우승에 가장 가까운 선수는 역시 이 선수죠! 보틀스타 삼 대 투신 중 한 명인 남우혁 선수! 팀전임에도 불구하고 단독 출전했는데요. 이건 넘치는 자신감의 표현일까요?
혼자서 출전하다니 진짜 대단하다. 어, 잠깐만. 혼자 나와도 되는 거였어?
그리고 서프라이즈 소식이 있습니다! 이 시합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자는 무려 비엠에이의 사장이자 그 유명한 선대 보틀킹 김호관 선수와 대전을 펼칠 기회가 주어집니다.
역시 복귀하는구나. 보틀킹이 있어야 배틀의 분위기도 더 달아오르지.
물론 김호관 선수와의 대전은 랭킹과는 상관없는 시범 경기의 형식으로 치러집니다. 하지만
재밌겠군. 보틀킹 자리가 비어있는 지금 사장님은 누구나 인정하는 최강의 보틀 battler다. 붙어볼 수 있다면 절대 놓칠 수 없는 기회지. 그리고 최탄이라고 했지? 너랑도 한 번 더 붙어볼 수 있겠구나. 최고로 피가 끓어오르는 조건이로군. 가자, 레이드 브레이브!
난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 당신과 싸울 수 있는 이 순간을.
이번 배틀의 스테이지는 폐강 지역입니다. 포인트를 크게 올릴 수 있는 찬스 타깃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죠. 그 찬스 타깃을 격파할 수 있는 건 보틀 battler 한 명당 딱 한 개씩만 지급해드린 레이저 캡뿐입니다. 자, 그럼 ready 캡! 보틀 배틀 go!
드링 크로스!
콜라맨 DX!
드링크로스 기동 확인. 목표 콜라맨 정상적으로 작동 중.
알았다. 계속해서 감시하라.
배, 배틀 스타디움의 모든 감시 시스템을 우리 쪽에서 액세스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에이전트 김이온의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잘했다. 절대 눈을 떼지 마라.
음.
어, 왔다 왔다, 신호가 왔다. 역시 몰래 센서를 붙여놓길 잘했어. 센서 앞으로 잘 부탁해. 내게 콜라맨 움직임을 모두 전해줘.
저기구나.
연사 실력은 언제 봐도 참 대단해.
저쪽도.
김이온 선수 초반부터 몰아치고 있네요. 또 보틀 타깃을 격파했습니다. 계속 지금처럼 진격할 수 있을까요?
야야, 네 파트너인데 좀 더 소중하게 다뤄줘.
파트너? 보틀맨은 그저 도구일 뿐이야.
뭐? 야, 하지만 보틀맨은...
어? 너희들을 여기서 보네?
어... 류범주? 그러는 너야말로 왜 여기에 있냐? 내가 물어봤을 땐 배틀에 못 나온다고 했잖아.
실은 시원이랑 샘물이가 하도 같이 나가자고 졸라서.
그치만 범주 형이 엄청 나가고 싶은 눈치였단 말이야.
혼자만 내보내기엔 너무 불안해서 우리가 돌봐주려고 데려왔어.
그게 뭐야?
그렇게 됐어. 네 도시락도 여기 챙겨왔으니까 한 번만 봐주라.
그렇구나. 고마워, 류범주. <laughs> 아, 도시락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그래? 오늘은 배가 별로 안 고픈가 보다.
긴장감이라고는 일도 없구나.
뭐, 긴장감이 너무 없긴 하지. 한창 배틀 중인데 말이야.
좋아, 그럼 우리도 앞으로는 안 봐준다.
아, 아 갑자기 또 뭐야? 아, 어쩌지?
별것도 아니군. 저 정도는 바로 피할 수 있다. 스크류 트라이던트!
플래시 볼케이노!
아? 스크류 트라이던트가!
위험해!
아, 예!
결국은 사고를 치는구나!
아, 이게 왜 나 때문이냐? 아니다, 이건 나 때문이구나. 미안해.
이봐, 갑자기 왜 사이좋은 척들이야?
와, 내가 청룡의 연사 프린스를 궁지에 몰아넣었어.
치, 저쪽도 동료놀이 중이군. 저런 것만 보면 근질거려. 하운드 스트라이크!
어, 뭐지?
오, 네! 역시 컨트롤이 뛰어난 라이플 가디언맨답네요. 먼 거리에서 정확하게 선로를 바꿔놨습니다.
어... 아, 세 명이 동시에 실격이구나.
최탄 이 녀석, 벌써 오리진을 제대로 다룰 수 있게 된 건가?
어, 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오, 이거구나. <laughs>
바이탈 싱크 스파크율 상승.
이 레벨이라면 아직은 안심해도 되겠어.
난 구명인이다. 어딜 보나 혼자선 아무것도 못하는 겁쟁이들 뿐이로군.
어, 구명인! 같이 도시락 먹자!
날 그런 눈으로 보지 마! <laughs>
팀 배틀? 그것도 최탄과 한 팀이 돼서? 무슨 속셈이지?
이것도 임무야. 콜라맨의 전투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라더군.
그건 오리진이야.
난 뭐든 상관없어. 신경 쓰이지. 그 오리진도 또 그 오리진의 소유자도. 나도 그 녀석이 신경 쓰여. 끝내지 못한 일이 남았거든.
이번 배틀의 스테이지는 폐광 지역입니다. 포인트를 크게 올릴 수 있는 찬스 타깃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죠. 그 찬스 타깃을 격파할 수 있는 건 보틀 battler 한 명당 딱 한 개씩만 지급해드린 레이저 캡뿐입니다. 자, 그럼 ready cap! 보틀 배틀 go!
예. 드링크로스! 콜라맨 디엑스!
드링크로스 기동 확인. 목표 콜라맨 정상적으로 작동 중.
알았다. 계속해서 감시하라.
배, 배틀 스타디움의 모든 감시 시스템을 우리 쪽에서 액세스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에이전트 김이온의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잘했다. 절대 눈을 떼지 마라.
음. 어, 왔다 왔다, 신호가 왔다. 역시 몰래 센서를 붙여놓길 잘했어. 센서, 앞으로 잘 부탁해. 내게 콜라맨의 움직임을 모두 전해줘.
비엠에이가 공인하는 보틀 배틀러 랭킹. 보틀 배틀러들은 노멀 랭크부터 시작해서 브론즈 랭크에서 실버, 골드 랭크를 거친다. 그리고 상위 십 위의 보틀스타와 그 위에 삼 대 투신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면 보틀킹의 왕좌에 도전한다. 미래의 왕좌는 누구의 것이 될 것인가?
Hey yo! 보틀로얄은 중반전, 핫하게 계속되는 팀전! 다시 한번 보고 싶은 하이라이트? 초반 플레이의 스포트라이트! 삼 인 일 조의 팀전, 청룡의 연사 프린스 김희원 선수는 구명인 최탄 선수와 한 팀이 돼서 출전했습니다. 그리고 김희원 선수의 아버지이자 선대 보틀킹인 김호관이 등장! 김희원의 투지에 불이 붙었는데요. 팀워크는 완전히 엉망진창! 손발이 안 맞는 플레이가 문제인데 과연 김희원의 팀은 우승을 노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쪽은 현재 탑인 남우혁 선수입니다. 단독 출전했는데도 역시 압도적으로 강한 모습이네요.
아무리 삼 대 투신이라도 혼자라면 잡을 수 있어.
재밌군.
과연 삼 대 투신! 한 방에 두 개의 보틀 타깃을 처리했습니다.
레이드 브레이브의 특징인 강력한 고무 홀드를 이용한 파워샷! 아하, 이것도 너무 멋져! 분석하고 싶다! 어, 아니야, 일단은 콜라맨부터.
해냈구나! 또 격파했어!
아직 톱을 따라잡지 못했어.
걱정하지 마! 승부는 이제 막 시작됐으니까.
넌 정말 태평하구나.
지금부터 다른 타깃들을 팍팍 격파해 나가면 역전할 수 있어. 좋아, 가자!
전엔 아깝게 놓쳤지만 슬슬 최탄의 라이플을 사냥해볼까?
어, 어, 으악!
저기구나.
다친 데는 없어?
왜 그랬지?
미안해. 자동으로 손이 나갔어. 내가 괜한 짓을 한 건가?
아니, 괜찮다.
좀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laughs>
그딴 얼굴 웃지 좀 마!
오, 에헤헤.
간지러우니까.
같이 잘해보자고.
그래, 함께 승리하자.
네, 남우혁 선수! 빛을 흡수해 다시 빛을 내는 레이저 캡을 사용해서 찬스 타깃을 손에 넣었습니다. 레이저 캡은 각각 한 개씩 지급되는데요. 남우혁 선수는 단독 출전이지만 세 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우혁 선수에게는 레이저 캡이 두 개 남았겠네요. 참고로 이 레이저 캡으로 디럭스 타깃을 맞추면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 누구의 레이저 캡을 어디에서 사용할지 이번 팀전은 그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거다. 빌어먹을!
어, 왜, 어떻게 된 거지? 어, 네가 구해줬구나. 정말 고마워.
그런 표정으로 날 쳐다보지 마! 간지러우니까. 이미 알고 있잖아. 사람을 믿지 마. 어차피 같은 일이 반복될 거야. 얘들아, 해냈어!
그 타깃은 이제 곧 내가 격파한 걸로 기록될 거야. 너만 없어지면 말이지.
대체 왜? 우린 동료잖아!
맞아, 우린 동료지. 그러니까 네 라이프는 우리가 아주 유용하게 활용해줄게. 내 포인트로 바꿔서 말이야. <laughs>
저게 그 찬스 타깃인가?
저기 있는 걸 맞히려면 꽤 어려울 것 같은데.
물론 난 제외하고 말이지. 대충 감이 오는 건 저렇게 애매한 위치에 있는 타깃을 맞추려면 저쪽에서 쏘는 게 제일 낫겠어.
하지만 다들 똑같이 생각했는지 이미 여러 팀이 저기에 숨어있는 것 같아. 시간을 끌었다간 오히려 우리가 표적이 될 거야.
에이, 그건 걱정하지 마. 우리가 옆에서 잘 지켜주면 되잖아.
그럼 네가 구명인을 엄호해. 그동안 난 다른 팀을 처리할 테니까.
알았어.
잘난 도련님께서 직접 뛰겠다고? 뭐 그럼 개인 포인트는 많이 벌 수 있겠네.
팀의 포인트이기도 해. 뭐 다른 문제는 없지? 없으면 간다.
<laughs> 될 것 같아?
조급하게 옆에서 보채지 마. 저격엔 타이밍이란 게 있어.
알았어. 그때까지 넌 내가 반드시 지켜줄게.
스크류 트라이던트!
좋아, 드디어 왔구나. 으악!
저 녀석들. 멍청하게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저 녀석들은 그저 이기기 위해 움직이고 있는 것뿐이라고. 치. 저 녀석들의 라이프는 지금 무척 밝게 빛나고 있어.
어림없다! 최탄 막아!
Splash Volcano! 젠장! 구명인 도망쳐!
잠깐 기다려. 내가 아주 멋진 빛을 보여줄 테니까. 하운드 스트라이크!
구명인 선수! 멋지게 찬스 타깃을 격파했습니다. 스나이퍼가 뭔지 제대로 보여줬네요.
안 돼! 구명인!
나의 라이프도 밝게 빛났겠지.
이럴 수가! 구명인 선수가 저격 직후 실격됩니다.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요.
구명인, 너 괜찮아? 구명인! 미안하다. 내가 지키지 못했어. 내가 캡을 몇 개 놓치는 바람에.
진심으로 미안하다면 구명인의 희생을 헛되게 해선 안 돼.
음, 네 말이 맞아. 헛되게 할 순 없지. 난 이제 이 배틀을 무슨 일이 있어도 이겨야만 해.
그래.
보틀로얄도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선대 보틀킹인 김호관과 대전할 권리를 손에 쥐는 사람은 과연 어떤 선수가 될까요?
난 최탄이야. 구명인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이번 배틀은 널 위해서라도 꼭 이길 거야. 우린 이미 친구잖아.
치, 치, 친구?